네, 궁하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시청자 피드백 영상은 내일과 모레 하나씩 해서 두 분 나머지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번 판은 만라이너 블라디미르 상대로 룬은 정복자룬 사용했고 마법저항력 한 개 끼고 갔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그럼 보시죠. 네, 저는 블루리쉬와 함께 게임을 시작하게 되었고 열심히 leash, hard leash, 트베아시 해주고 라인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leash를 하고 왔기 때문에 선이렙 주도권이 나가있는 상태고 초반에는 사려줍니다. 이렇게 사려주고 망치로 찍어주고 때려주고 사려주고 사려줍니다. 사리고 있죠? 상대방이 쳐다보면 사려주고 쓰다듬어주고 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빡딜 교환을 계속해서, 이건 실수인데 빡딜 교환을 계속하다 보면은 블라디미르는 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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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빨아서 풀피가 돼버리죠. 오우 쉣, 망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좌절할 수는 없습니다. 뒤, 상대 뒤를 잡고 시야 장악을 한 후에 이렇게 빡, 맞다이를 걸어주면은 top에 백핑이 찍힙니다. 빼야죠. 네, 저의 라인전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킹형인 대검, 이 치감 칼과 함께라면 블라디미르 두렵지 않죠? 블라디미르가 조금 건방지게 체력이 많다고 해서 라인을 다 밀고 갈 생각인가 봅니다. 한 라인을 더 밀고 갈 생각인가 본데요. 네, 킬각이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진입해서 계속해서 때려준 다음에 아, 까비 하는 순간에 그냥 백, 백큐플로 마무리. 절대 반응 못하죠? 흐뭇합니다. 이제는 뭐 크게 라인전 압살하는 구도는 아니지만 딜교환이 어느 정도 성립하는 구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싱어송라이터 카서스 형이 top갱을 왔죠. 조금 아쉽네요. 날랜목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bottom에서 나쁜 소식이 들려오고 화난 카서스 형이 점멸과 함께 터프하게 잡아냅니다. 감사합니다, 카서스 형. 이렇게 여름에 모기가 기승인데요. bottom으로 휴가를 한번 떠나봅시다.
모기 눈치 없이 따라오죠. 와, 이걸 반응하다니. 역시 소년 점프. 준기 형님 대단합니다. 하지만 저희도 에이트록스 형이 있기 때문에 정복자 뽀삐의 유지력과 에이트록스의 합류로 좋은 그림으로 게임이 넘어갑니다. 아우, 정말 아깝네요. 우리 카서스 형이 궁이 곧 돌죠. 노래 한 곡 뽑아주면 황금 머리가 띵, 머리가 띵 이렇게 죽여줍니다. 편안합니다. top으로 돌아와서 역시 모기는 전기 모기 파리채로 이렇게 혼내주면은 되겠고요. 꼼짝 못하죠. 제가 이제 한타에서 제 존재감을 보여줄 때인데 드레이브님이 진짜 미친 고수. 제가 이만 쓰면 다 끊어버리네. 어우 씨, 도끼형 너무 잘해. 이건 너무 불공평한 피지컬 아닙니까? 저거를 끊으면 뽀삐는 뭐 해먹고 살아? 하지만 정복자 뽀삐는 이렇게 딸피에서 힘을 발휘하죠. 쉴드 주워주면서 정복자 스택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교전을 해주면 이런 유지력도 가능합니다. 아, 근데 드레이브님 너무 잘하네. 역시 도끼형이야. 도끼형한테 악이 받친 뽀삐는 정신이 나갈 듯한, 아찔해지는 듯한 스킬 샷과 함께 어우, 잡았다. 어우, 씨. 아, 됐어. 아, 편안한데요? 좋습니다. 아직 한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도끼형은 참 팬이 많아. 음. 드레이븐만 잡고 나면은 상대방 딱히 까다로운 상대는 없습니다. 바론을 치고 있는 모습인데 우리 모기형 화 잔뜩 났죠. 근데 코어템이 나왔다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집착이 강한 남자입니다. 문스윙스 형, 거기서 문스윙스 형 술 한잔 사. 형 돈가스 하나만 사줘. Oh yeah. Oh shit. 저는 한번 정한 적을 놓치지 않습니다. 도끼 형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부시에서 막대기 형이랑 문스윙스 형은 살짝 벽 보고 있게 하고 도끼 형 만나러 가가지고 혼내줘버리기.
이거 화가 아직 풀리지 않았죠? 아, 가비. 화가 잔뜩 납니다. 소년 점프 형님. 예. 조용히 적을 염탐해주고 문틈 사이로 상대를 보면서 뒤를 밟아줍니다. 숨소리도 내면 안 되죠. 조용히 쫓아가서 예, 상대 뒤를 이렇게 잡고 나면은 아군이 살살 쪼여주죠. 그럼 상대방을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선택지는 하나입니다. 모기형 잡아주고 저는 문스윙스형 또 쫓아갑니다. 포기를 모르는 남자. 제 할 일을 했으니 이제 팀원들을 믿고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퇴근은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인데요. 이렇게 우리 팀이 바텀에서 교전하고 있는 동안 집을 가서 뒤태를 잡게 되면 도끼형을 만날 수가 있어요. 이 도끼형은 너무 빠르죠. 하지만 베벌리 힐스에 어, 박아주시고 이렇게 쫓아가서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좋아 죽습니다. 그리고 고양이는 전기 파리채로 말했다시피 스윙스 형, 저는 포기를 모르는 남자입니다. 제 곁을 떠나갈 생각을 하지 말아요. 돈가스 사주세요. 우사인 볼트가 왜 빠른지 알아? 끝까지 뛰었기 때문이야. Oh shit! Adios. 참고로 궁튜브는 요즘 쇼미더머니에 빠져있습니다. 아무도 몰랐죠? 오, 에이트록스! 이제 이쯤 되니까 아트록스가 미쳐 날뛰는군요. 사기 챔프. 결국엔 고수 드레이븐 형님이 고군분투를 했지만 엠씨 망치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하죠. 네, 좋아요. 말투가 좀 이번 영상에서 <laughs> 말투가 좀 역겨웠을 수도 있는데 제가 술을 한잔 하고 편집을 하는 거다 보니 조금 하이 텐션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궁이었습니다.